1950년 6월 25일 새벽, 조용하던 한반도에 갑작스러운 포성이 울려 퍼졌습니다. 북한군의 기습 남침으로 시작된 한국전쟁은 순식간에 평화로운 일상을 무너뜨렸습니다. 라디오에서는 긴급 방송이 흘러나왔고 서울 시가지에는 폭격으로 인한 검은 연기가 자욱하게 피어올랐습니다. 길거리에는 군인들과 피난민들이 뒤섞여 혼란을 이뤘고 전차의 굉음이 도시 전체를 뒤흔들었습니다. 이날부터 시작된 비극은 수많은 생명을 앗아갔고 수백만의 삶을 송두리째 바꿔놓았습니다. 전쟁의 참혹함은 어디에서도 피할 수 없었습니다. 폐허가 된 마을에서는 가족을 잃은 어린아이의 울음소리가 메아리쳤고 피난길에서 추위와 굶주림에 떠는 민간인들의 모습은 전쟁의 비인간적인 면모를 고스란히 보여주었습니다. 흑백 사진 속에 영원히 갇힌 전쟁 포로들의 눈빛과 학살 현장의 잔혹한 풍경은 지금도 우리의 가슴을 후벼팝니다. 이 모든 것이 단순한 역사의 한 페이지가 아니라 실제로 살아 숨쉬던 사람들의 아픈 기억이었음을 우리는 잊어선 안 됩니다.
1950년 9월 인천 상륙작전은 전쟁의 흐름을 바꿔놓은 결정적 전환점이었습니다. 유엔군과 한국군의 합동작전은 북한군의 진격을 저지하고 서울을 수복하는 계기가 되었죠. 미군과 한국군이 어깨를 나란히 하고 전투를 벌이는 모습은 국제사회의 연대를 상징했습니다. 그러나 전쟁은 더욱 치열해졌고 수많은 희생 끝에 휴전 협상이 시작되었습니다. 이 과정에서 드러난 전쟁의 참상은 세계에 충격을 주었고 한국 전쟁이 단순한 지역 분쟁이 아닌 냉전 시대의 대리전이었음을 증명했습니다.
1953년 7월 휴전 협정이 체결되면서 전쟁은 막을 내렸지만 상처는 깊게 남았습니다. 폐허 속에서도 사람들은 희망을 잃지 않고 재건에 나섰고 전쟁의 아픈 기억을 기록하기 시작했습니다. 역사학자들은 진실을 밝히기 위해 전쟁 기록물을 연구했고 생존자들의 증언을 모았습니다. 오늘날 DMZ는 분단의 아픈 상처이지만 동시에 평화를 염원하는 상징이 되었습니다. 이 모든 노력은 우리가 전쟁의 교훈을 잊지 않고 더 나은 미래를 위해 나아가야 함을 일깨워줍니다.